지금 2분의 1 제곱 요게 2루트 2고, 그럼 얘를 주고 뭐를 구하려냐면 분자는 2분의 3제곱이고 분모는 1제곱 빼기 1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둘을 만들 건데 위에 거를 만들려면 뭐 하면 되고, 이거 하려면 3제곱하면 되고 얘는 제곱하면 돼요. 맞아요? 그럼 봐봐, 해볼게요. 그러면은 처음에 이걸 3제곱 해봐. 이걸 3제곱하면 돼. 이렇게 3제곱하고 3제곱하고. 그럼 뭐 돼? 시작해봐. 이걸로 와봐. 파란색 3제곱하면 해봐. x의 얼마? x에 2분의 3제곱이고 더하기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이죠. 제곱하면 지금 x1제곱이에요. 곱하기 뒤에 거고 더하기고 3 곱하기고 앞에 거 그냥 쓰면 2분의 1제곱이고 뒤 제곱하면 이게 x의 마일 제곱이에요. 그럼 맨 뒤가 더하기해서 x 얼마 이게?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거든요. 그러면은 요만큼 산수하면 1 빼기 2분의 1이니까 얘가 x의 2분의 1제곱이고 얘가 뭐 이건? 얘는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 봐봐. 요 값이 얼마? 이 값이 그 얼마 되냐 이거? 8, 그 16루트 2 되는 거 맞죠? 그래 안 그래? 8 곱하기 2루트 2니까. 그러면은 이따 쓸게요. 그러면 쓰면 이게 x의 얼마? 2분의 3제곱이고 끝에 거는 플러스에서 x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고, 야 이거 3만 있는 거죠? 3으로 묶어요. 묶으면은 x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그 8 곱하기 2루트 2, 16루트 2. 이게 지금 16루트 2가 되는 거 맞아요? 근데 문제 제가 요만큼이 지금 2루트 2인 거지. 이게 6루트 2죠? 넘어가면 얘가 10루트 2잖아. 할 수 있어요? 그러면 요만큼의 값이 이게 그 10루트 2인 거고, 뭐 제곱은 편하죠 뭐. 이거 제곱하면 그냥 할 수 있다. 제곱은. 그럼 얼마에 제곱하면? 제곱하면 x 되고요. 플러스 2 나오고 더하기 x의 마일 제곱이 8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거 얼마 이게? 이게 6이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럼 얘 6인데 14를 더하라며. 그러면 얼마에 분모? 그냥 분모 그냥 20분의 뭐 10루트 2 하면 이거 그냥 2분 루트 되는 거 맞아요? 괜찮아요? 그래서 3제곱 하는 것만 좀 익숙해지면 돼요.